여기는 신불산 계곡입니다. 아, 신불산. 아, 힘드네. 아,
옛날 희야 아니다. 옛날 희야 아니다.
아, 니 옛날에 있었나?
어쩌지 형님.
<laughs>
왜 옛날에 형님 한 달 전에 안 되겠어 내가 아니다. 에이.
그래.
여기는 밑인데.
남들 하는 거 보고 딱 따라 해야지. 알았어. 남들 하는 거 보고 딱.
예?
길 멋지지 않나?
좋아.
어. 어, 별천지다. 하루 종일 타봐야 요, 요 바로 앞에다.
여기요.
어. 삼 분이면 복귀다, 삼 분.
아, 뒤에 피했다. <laughs>
가.
형님 땀이 많이 나는데.
어. 새우가 안 올라 그럴 때가 맞다. <laughs> 동열이 어디 새우 백 퍼센트 안 간다 그러면.
이거 올려야 되겠다. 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. 아, 어떤 힘을 하려고. 아, 그 내 옆에 좀 갖다 대지 마라, 이거. 아,
어, 이거 왜 넘어갔나 또. 아,
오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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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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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진짜. 아, 네. 아, 완도에서 오토바이 넘으려고 한다.
아, 이건 뭐 가만 세워나고 넘어질 기실 안 하네. 어?
응. 응. 아우.
오토바이여갖고.
아이씨.
아,
어?
하나, 둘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자. 아, 자, 미친. 오, 올라왔다.
끼었어.
아우, 씨발, 엘보.
좋아, 좋아.
아, 진짜. 아, 네. 아, 완도에서 오토바이 넘구려고 왔나?
오!
에헤이.
빠지 그랬어.
땡기까? 어?
땡겨, 고리, 고리 올려보자.
일로, 일로, 일로 올리면 되겠다.
야, 나 장갑이 다 젖다.
어? 어디로?
꼭 막아놔.
역시 민기야.
땡긴다 될 일이다 이게.